겨우살이. 풍물장에는 다양한 물건이 있다. 채소와 과일은 물론 구미가 당기는 음식, 고무통에서 팔딱거리는 물고기, 흘러간 노래의 테이프까지 돈이 될 만한 것은 모두 있다. 제철 채소와 갈무리해 두었던 찬거리가 고향의 냄새가 묻어있다. 싱싱하고 다양한 물건을 사는 재미도 있지만 양손 가득 검은 봉지를 든 사람들 틈에서 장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하다. 입김이 허옇게 나오지만 분주히 오가는 사람들과 떠들썩한 흥정소리에 생동감이 느껴지고 삶의 냄새가 난다. 목도리를 둘둘 감고 털모자를 쓴 노인이 더덕 껍질을 벗기고 쪽파를 다듬고 있는 옆에는 겨우살이가 있다. 항암 성분이 있어 차처럼 끓여 마시려고 찾는 사람이 종종 있단다. 주로 팽나무, 오리나무, 자작나무 같이 잎이 넓은 나무에 기생하니 보통 인연이 아니다. 계곡을 끼고 있는 그늘진 비탈을 키 큰 나무 우듬지에 까치집처럼 뭉쳐있어 따기 힘든데 용케 채취하였다. 겨우살이는 봄에 꽃이 피고 열매를 맺으며 녹음 속에서는 없는 듯 지내지만 노란 열매와 초록잎이 눈 속에서 진가를 발휘한다. 수정처럼 예쁜 열매는 먹잇감이 귀한 겨울 철새에 요긴한 먹잇감이 된다. 씨앗에는 접착력이 있는 비신이 있어 산새들이 먹은 열매가 소화되지 않고 배설물에 섞여 나무에 떨어져 다음 세대를 잇는다. 우듬지에부터 스스로 탄소 동화작용을 해서 양분을 얻고 일부는 나무의 수액을 빨아먹으며 산다. 일부의 양분을 만들기 때문에 천천히 자라고 오래 살지만 숙주가 죽으면 같이 죽는다. 겨우살이뿐만 아니라 사람 사이에도 기생관계가 존재한다.
내가 아는 분은 처녀로 늙었다. 어머니는 동생을 셋이나 남겨놓고 돌아가셨다. 가난한 집의 장녀로 태어나 가장이 되어 어머니 대신 집안 살림을 하며 직업 전선에 나서야 했다. 건강 보조식품 판매를 해 생활비를 마련하고 동생들 공부를 시켰다. 혼기가 차도 결혼할 꿈을 못 꾸고 생활에 매달렸다. 동생들이 결혼할 때마다 섭섭한 일이 많지만 무탈하게 커서 일가를 이루니 저승에 계신 부모님이 흡족하실 것 같아 참았다. 생활이 안정되면 집 장만이 쉬울 것 같아 맞벌이하는 남동생 부부를 대신해 조카들도 맡아 키웠다. 인터넷이 방문에 발달해가지고 방문한 것도 힘든데 아픈 곳이 하나씩 늘어나 우울해졌다. 나달 한 톨도 거저 생기지 않는데 동생들은 돈을 타서 쓰기만 했으니 돈 버는 일이 얼마나 힘든지 알기나 하겠나. 공부시킨 동생은 물론 힘들게 키운 조카까지 자신들이 삶만 중요하지 혼자 사는 누나는 관심에서 멀어져 설 자리가 없었다. 사람이 어떻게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고 살 수 있겠나. 집안의 화목을 위해서 공치사로 들릴까봐 팔자려니 하고 참으며 우울증이 생겼다는 말을 들었다. 안타까워서 도와줄 일을 찾다가 100세 시대에 취미 하나쯤은 있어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문화원 문화창작반에 등록하면 사람을 사귈 수 있고 1년에 한 번씩 문학기행을 갈 수 있다. 글감을 찾기 위해 사물을 관찰하고 글쓰기에 몰입하면 시간이 잘 간다. 속에 있는 감정을 글로 풀어내면 마음도 정화되니 같이 글 공부하자 설득해서 문화의 창작반에 등록하였다. 그의 첫 작품은 수필이라기보다는 40장이나 되는 자서전을 써놓고 울고 웃으며 읽었던 기억이 난다.
출근부에 도장만 찍고 왔다며 몇 차례 얼굴을 보이며 주변을 서성이더니 글 쓰는 취미를 붙이지 못했다. 부모 대신 맏이라는 책임감 때문에 동생에게 헌신했다면 그 공을 죽을 때까지 잊지 말고 부모처럼 섬겨야 하지 않겠나. 그는 겨우살이의 수액을 조금씩 빼앗겨 말라가는 나무였다. 겨우살이는 겨울부터 봄 사이에 약효가 좋고 낙엽이 지면 눈에 잘 띄어 그때 채취한단다. 겨우살이가 난장에서 구매자를 기다리고 있다. 항암제다, 고지혈증, 신경통, 관절통 등 진통제로 쓴다며 마치 만병통치제라도 되는 듯 입심으로 길손을 붙잡고 있다. 모든 생명체는 환경에 맞게 진화하는데 겨우살이도 기생관계가 아닌 공생관계로 진화하면 숙주가 죽지 않을 것이다. 겨우살이의 눈길이 한 번 더 갔다.